아니야, 저거 홍천에서 오는 길이에요.
아, 네, 십 번이요.
근데 되게 직장인들이 많으셔서 업무 끝나고 지금 전철 타고 느라째를 엄청 클라이밍해서 오고 계십니다. 에픽 라이딩은 정신력의 싸움입니다. 딴 분들 들으면
몰라요? 이거 제가
어, 코리아 에픽 라이드는 셀프 서포트 바이크패킹 이벤트입니다. 스스로 어, 먹고 자고에 관한 모든 것을 준비해서 어, 정해진 거리를 라이딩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기록 체크도 하지 않고 어떤 시상도 없습니다. 각자 자유로운 일정으로 어, 편하게 즐기는 그러한 일정 어, 행사입니다. 음. 처음에 이 행사를 시작하게 된 것은 코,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여행을 못 가게 된 것이 큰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년 한 번씩 해외여행, 해외 자전거 여행을 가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여행을 못 가면서 그런 해외여행을 국내에서 어, 하게 된 것이 계기가 되었고, 그것을 매년 이어오면서 코리아 에픽 라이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크게 보면 먹고 자고 입고 의식주 이 세 가지를 어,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되겠고, 아, 그런데 사실 그보다 더 필요한 것은 어, 마음의 준비인 것 같습니다. 어, 에픽 라이드를 하다 보면 한국의 산이 사실 좀 험한 편이기 때문에, 가파르고 험한 편이기 때문에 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포기는 아침에 해라. 저녁에는 누구나 다 피곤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렇지만 자고 일어나면 또 마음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포기하는 것은 아, 아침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한 이백 킬로미터씩 탈 수 있으면 한번 타보고 싶어요. 코스는 작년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작년에는 끌고 가는 코스가 한 두 군데 있었거든요.
요거는 아예 완전 장거리 라인이다 보니까 우선은 원단 자체가 입으셨을 때 촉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라이딩 하실 때 전혀 부담이 없으시고, 빕도 마찬가지. 아예 이제 완전 장거리용으로 나온 애들이고 gravel이든 뭐 엠티비든 전부 다 같이 마- 되게 만든 애들이라서 요거는 입고 뭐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뛰셔도 엉덩이 안 아프실 겁니다.
일단은 신축성도 좋고 가볍고요. 뒤에 이제 여기에 패킹할 수 있게 이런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이제 경량화해서 패킹하기 좋은 이제 바람막이가 하나 있다는 거, 이런 게 있고.
아, 여기에 익숙해졌어요. 평상시 몇백 킬로씩 타요.
아, 그래도 이제 이제 몇백 킬로 저 지방 쪽에는 이제
왕복 가면은
자전거 캠핑하는 사람들이 잘.
어, 또 열심히 라이딩 할 텐데 어, 비가 날씨가 좋아서 어, 감사합니다. 또 레지는 장비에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들이 오늘
네, 이송지 작가님이 저희 코리아 에픽 라이딩 참가자 모두 무사 완주하시라고 서각으로 아, 약 한 달 동안 음각으로 양각으로 두 가지를 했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게 직접 다 네, 한 땀 한 땀. 네. 그래서 이거
빵빠리 빵빠리 빵빠리. 가위바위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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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빠이 한번 올려줘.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올려놓고 하려고.